원 행렬 문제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죠. 그러니까 중요한 소재죠. 너일 때 A, 단위행렬 마이너스 A 역행렬 찾아내고 싶어. 어떻게 하냐면 합차 공식을 유도를 해야 돼. A제곱은 0을 가지고 얘를 가지고 합차 공식 유도를 하셔야 돼. 우선 A제곱은 0이다에 양변에 빼기식 곱해. 마이너스 A제곱이 0이다. 양변에 단위행렬을 더해. 단위행렬 마이너스 A제곱이 단위행렬이다. 좌변식 인수분해. 단위행렬 마이너스 A에 단위행렬 플러스 A가 단위행렬이다. 따라서 네 녀석의 역행렬이 얘가 되는 거야. 즉 단위행렬 마이너스 A의 역행렬이 단위행렬 플러스 A다. 정답. 이게 되는 거다. 다음 4번. A제곱 0일 때 너의 역행렬. 양변에 4배씩 해. 4a제곱이 0행렬이다. 양변에 9, 2씩 빼. 4a제곱 마이너스 9배의 단위행렬이 마이너스 9배의 단위행렬이다. 왼쪽식 인수분해. 2a 더하기 3, 2에 2a 마이너스 3, 2가 마이너스 9, 2다. 자, 따라서 문제에서 찾고 싶어 했던 2a 더하기 3, 2의 역행렬은 자, 마이너스 9분의 1에 2a 마이너스 3, 2다. 요놈 보자. A제곱 마이너스 a가 0일 때 너의 역행렬. 이거 역행렬 찾아달라는 거야. 그러면 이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a 더하기 3, 2에다가 과연 내가 뭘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a는 0이다. 이런 구조의 식이 나올까? 그걸 생각을 합니다. 뭘 곱하면 되겠냐? A 마이너스 4, 2를 곱하면 된다. 그럼 전개해 보시면 얘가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 단위 행렬인데 요거 0행렬이라고 했지. 그래서 남은 게 마이너스 12 단위 행렬이야. 즉 문제에서 찾아달라는 a 더하기 3, 2의 역행렬은 마이너스 12분의 1에 a 마이너스 4, 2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자, 6번 얘도 마찬가지다. 이거일 때 너 역행렬 찾아달라고 했어요. 우리는 A 더하기 2e에다가 과연 뭘 곱해야 a제곱 플러스 3a가 나올까? 그걸 생각을 하면 돼. 뭘 곱하면 될까? A 더하기 단위 행렬이다. 직접 이거 전개해 보시면 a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2e가 되는 거고, 근데 요거 0이라고 했으니까 남은 건 2e죠. 즉 a 더하기 2e의 역행렬이 2분의 1의 a 더하기 단위 행렬이라고. 자, 다음 7번 가자. 7번 이건 어렵다. 이거 너무 꼬아놨어. 선생님이 만든 문제인데. 이거 이제 패스하세요. 안 풀어도 됩니다. 8번. 사실 8번도 비주류이긴 한데 한번 봐두긴 하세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으니까. 아니다. 8번도 패스. 이거 뭐 나올 일 없습니다. 이거 둘 다 선생님이 만든 건데 어렵습니다. 좀. 자, 9번 가자. 9번에 a세제곱은 0일 때 a 플러스 단위 행렬의 역행렬이 뭐냐? A세제곱은 0에다가 양변의 단위 행렬씩 더해. 그럼 a세제곱 플러스 단위 행렬이 단위 행렬이다. 자, 좌변식 인수분해. A 더하기 단위 행렬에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단위 행렬이 단위 행렬이다. 즉 a 더하기 단위 행렬의 역행렬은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단위 행렬이다. 끝이죠. 자, 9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네요. 끝.